오늘은 덕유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구천동 주차장에 왔습니다. 대전에서 버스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오니까 구천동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무주 구천동 계곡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도로 올라왔는데 차량 통제 제한구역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도보 전용 탐방로로 무주 구천동 자연관찰로 백련사 향적봉 가는 길입니다. 국립공원으로 들어가는 조그만 문이 있습니다. 이 구천동 계곡은 매우 매우 아름답죠. 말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는 무주 구천동입니다. 산책로 왼쪽에는 편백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월라탄이 있습니다. 월라탄은 선녀들이 달빛 아래 춤을 추며 내려오듯 두 줄기 폭포수가 기암을 타고 쏟아져 내려 푸른 담소를 이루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아, 어제 비가 많이 왔는지 수량이 엄청 많습니다. 심쉬는 자연 아름다운 국립공원입니다. 덕유산 국립공원 알림판이 있습니다. 여기에 덕유산 국립공원 등산 안내도가 나오는데 현위치에서 구천동 옛길을 따라가서 백련사로 갔다가 향적봉에 올랐다가 설천봉을 해서 칠봉을 해서 내려오겠습니다. 장음 전남관 선생 공적비가 있습니다. 덕유산 기슭에 공적비가 많습니다. 여기는 의병대장 문태서 순국비입니다. 여기는 또 구천동 수호비가 있습니다. 구천동 계곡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이 길은 백련사로 이어지고 맨 정상인 향적봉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무주 구천동 16경인 인월담이 있습니다. 이곳이 인월담입니다. 덕유산 휴게소를 지나갑니다. 호랑이의 희생으로 지킨 덕유산 무주구천동 23경 호탄암이 있습니다. 여기는 청유계입니다. 여기가 신앙대입니다. 여기가 명경담입니다. 구천폭포를 만납니다. 여기는 백년담입니다. 이 흘러내리는 물이 연화폭입니다. 여기 터가 있는데 이게 백련사지입니다. 신라 신문왕 때 지은 백련사가 있던 곳입니다. 백련교를 지납니다. 덕유산 백련사 일주문입니다. 근방에는 매월당 부도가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입니다. 삼성각입니다. 백련사 대웅전을 지나서 이쪽 산 들머리로 올라갑니다. 백련사를 바로 지나자마자 데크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백련사 계단을 만났습니다. 향적봉 가는 등산로는 계속 오르막입니다. 아, 정말 계단 많습니다. 데크 계단을 올랐으니까 평지가 나타났습니다. 지금은 평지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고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정상 올라가는데 주목나무가 나타났습니다. 주목나무가 넘어져 있네. 주목나무 군락지가 있습니다. 정상이 가까워갑니다. 드디어 향적봉 0.2km 남았습니다. 정상이 바로 앞입니다. 덕유산 정상 향적봉입니다. 향적봉 정상석에 왔습니다.
안개가 자욱합니다. 향적봉 정상에서 바라본 덕유산 전경, 가야산, 비계산, 황매산, 중봉, 지리산, 삿갓봉, 남덕유산, 갈산, 대둔산, 계룡산. 지금은 구름이 끼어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정상에 커다란 바위가 있습니다. 정상에 바위가 많네요. 돌탑도 있고요. 지금 여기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표지석 밀집 금지 조치를 해놨습니다. 자, 왔던 길을 따라서 바로 하산을 합니다. 장안산 산행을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교통편이 좋은 백련사 쪽으로 내려갑니다.